안녕하세요. 오늘은 4월 9일 수요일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요, 누구의 헌금을 칭찬하실까요? 입니다. 누가복음 20장 41절에서 21절 4절 말씀입니다. 모든 백성들이 듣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율법학자들 주의하여라. 이들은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을 좋아하며 시장에서 인사받는 것과 시장과 잔치에서 윗자리를 좋아한다. 이들은 과부의 집을 삼키며 남에게 보이려고 길게 기도한다. 이들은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이다. 예수님께서 부자들에게 한테 헌금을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. 또 가난한 과부와 랜돈 동전 두 개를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. 이 가난한 과부가 그 누구보다도 더 많은 헌금을 하였다. 이 사람들은 다 넉넉한 가운데서 헌금을 드렸다. 그러나 이 여자는 매우 가난한 가운데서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다. 기도하고 실천해요. 하나님 항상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